집사님 누워서도 기도하고 계시죠?
예.
예, 늘 하나님 앞에 믿음 잃지 않도록 누워 있어도 늘 하나님 더 가까이 하세요.
예.
예. 어, 예수님이 우리 유경택 안수 집사님 마음속에 계시죠?
아멘.
예. 우리 집사님은 지금 하나님이 나를 불러도 천국 간다는 확신이 있으시죠?
아멘.
예, 믿음대로 될 겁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 집사님을 붙잡아 주셔요.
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.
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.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.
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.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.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.
교회 열심히 다니요.
딸들 이름 좀 다 얘기해 보세요. 자녀들.
미영이, 선영이, 자영이, 은영이. 딸들, 나 없어도 항상 하나님 아버지 믿고 따라 열심히 살기 바래요.
어.
집사람한테는 할 말 많지요. 나한테 시집 와가지고 고생만 수석이요. 좋은 일 못 보고 끝까지 고생만 하다가 사랑하네 심하자 권사님.
<laughs> 진심이죠?
예.
예.
아빠 사랑해.
고마워.
응.
어머니, 어머니는 저랑 같이 가요.
예, 예.
아버지 걱정 마세요. 뒤에 턱 있어요. 보시니까.
내가 끌게, 내가 끌게.